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Everyone, I got a love and it's deep down in my heart. I want you to repeat with me. It's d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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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together.
Deep down in my heart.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o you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o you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That's right. We have that love and it's deep down in our hearts. Everyone, I want you to stand up. I want you to move your bodies and I want you to shout for joy.
Yeah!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o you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Deep down in my heart. Deep down in my heart.
사순절 둘째 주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심으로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예배도 삼위일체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신앙 고백하는 시간이에요. 우리 다 함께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친구들, 이 시간 김민영 선생님께서 오늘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도록 할 때 우리 친구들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예쁘게 감고
사랑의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코로나로 함께 예배 드릴 수 없지만 영상으로 예배 드릴 수 있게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한 한 주 동안 건강하고 안전하게 보낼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추운 이월이 가고 따뜻한 삼월이 다가옵니다. 우리 친구들 새 학년 새 학기를 맞이합니다. 새로운 친구들, 새로운 선생님, 새로운 교실과 새로운 학교에서 적응할 때에 겨울 성경 학교를 통해 배웠던 주님의 사랑을 전하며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어 반에서 기쁨이 되고 선생님께 칭찬받는 우리 신촌교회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세요. 이 시간 말씀 전하실 목사님, 전도사님, 온라인 예배에 힘쓰고 있는 우리 선생님들, 어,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주시고 말씀 듣는 우리 친구들에게도 믿음이 자라고 작은 것에도 감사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어린이가 되게 인도하여 주세요. 예배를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십칠에서 십팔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김주원 어린이가 우리를 대표해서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들은 예수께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서 머리에 씌운 뒤에 유대인의 왕 만세 하면서 저마다 인사하였다. 마가복음 십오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자, 친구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앞두시고 가시관을 쓰시면서 모욕을 당했던 이야기를 함께 나눌 거예요. 오늘 제목은 바로 모욕을 참아내신 예수님이란 이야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제 대제사장에게 잡혀가셨잖아요. 그리고 이제 제자들이 배신해서 다 도망을 갔죠, 그죠? 그렇게 해서 예수님이 홀로 남게 되셨어요. 그때 대제사장은 예수님을 무슨 죄로 로마에 넘겼다 그랬죠? 바로 반역죄로 로마에 넘기게 됐어요. 왜냐하면은 로마에서 반역죄라는 거는 어마어마한 큰 죄이기 때문에 사형에 처할 수도 있는 가장 무서운 그런 죄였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을 로마에 대한 반역죄로 넘기겠다라고 결정을 하고 이제 넘겨야지라고 결정한 게 지난 시간 설교에서 우리가 나눈 이야기예요. 그 이후에는 베드로가 세 번이나 부인했던 이야기를 함께 나눴죠. 그 다음으로 대제사장이 그 다음날 아침에 예수님을 로마의 총독인 빌라도에게 끌고 갔어요. 이 빌라도가 이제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얼마 안 됐, 이스라엘 다스린 지 꽤 됐을 때였어요. 이 로마의 총독으로 다스리고 있었던 빌라도한테 끌고 가서 이제 예수님이 자식, 자기가 왕이라고 이제 얘기한 거예요. 내가 왕, 내가 왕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거는 반역죄에 해당하는 것이요. 그러니까 당장 사형에 처하시오. 이렇게 대제사장이 이렇게 말한 거죠. 그 빌라도가 반역죄라고, 음, 아니 일단 뭐 내 신문을 해보고 내 결정을 하겠으다 하면서 이제 예수님을 끌고 갔어요. 이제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을 하는데 계속 신문을 하면 할수록 반역자의 모습이 전혀 안 보이는 거예요. 너 왕 맞아? 내가 왕이, 너 왕 맞아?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냐? 이렇게 질문했는데 질문을 주고받아도 전혀 반역자 같지 않은 거예요. 아씨, 뭘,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대체 뭘, 대체 뭘 꼬투리 잡아서 반역죄를 넘기라는 거야? 뭐 아무런 잘못이 없는 사람인 것 같은데. 이럴 정도로 빌라도도 예수님이 잘못이 없는 분이라는 거를 알고 계셨어요. 그러니까 빌라도가 고민한 거죠. 아이 뭐 어떡하라고 진짜. 아이, 그렇다고 대제사장이 넘겼는데 아 이거를 무시할 수도 없고 무시하면 또 반란이 일어나겠지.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머리를 계속해서 굴리고 있다가 빌라도가 딱 한 번 생각에 떠오른 적이 있었어요. 그거는 바로 뭐였냐면은 이제 이스라엘의 명절 또는 유대인들의 최대 명절이 있는 날 죄수를 풀어주는 거를 그냥 지금 한번 시행을 해보겠다는 거죠.
옛날에 이제 이스라엘이나 유대인에서 유대 이스라엘 또는 유대에서 명절이 되면 죄수 한 사람을 풀어주는 것이 관례였어요. 그래서 이게 이거를 딱 발동해서 예수님을 풀어줘야지라고 생각했던 게 빌라도였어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채찍 한 몇 대 때리고 보내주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협상을 했어요. 어떻게? 자, 곧 있으면 최대의 큰 명절인데 내가 죄인 한 명을 사, 사면해 주도록 하겠다. 와, 이러는 거지. 그 죄인이 누군지는 아무도 몰라요. 일단 베일에 가려져 있어요. 복면가왕이에요. 왜 이때, 그, 왜 이때 빌라도가 이걸 노렸을까? 이때 당시에는 유대인들의 큰 명절이었던 유월절이 있었기 때문에 이 유월절에 죄수 한 명 풀어주면 되겠지. 그 중에 하나를 예수님으로 딱 정해버리고 그냥 보내버리는 거야 라고 생각했던 게 빌라도의 생각이었단 말이죠. 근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 아니 유대인들의 생각은 너무나도 달랐어요. 그건 무엇이었을까요? 자, 예수님을 이렇게 딱 앉혀놓고, 자, 교도소에 있는 사형수들 아무나 다 끌고 와! 이렇게 해가지고 사형수들을 다 이제 나열시켜놨어요. 그리고 자, 이 사람을 풀어줄 거냐? 아니면 니들이 풀어주고 싶은 사람 있냐? 없냐? 한번 얘기해봐라! 라고 했더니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바라바를 풀어주시오! 바라바를 사면하라! 석방하라! 이러는 거죠. 아, 잠깐만, 바라바가 누구길래 석방하라, 사면하라 이러는 것일까요? 이 바라바가 누구냐면은 성경에서는 강도라고 나와 있어요. 그죠? 우리 작년에 십자가에 달린 두 강도 이야기를 목사님이 이야기를 한 적이 있을 거예요. 이 강도가 그냥 이렇게 칼 들고 총 들면서 은행에 가가지고 돈 내놔! 돈 안 내놔! 안 그러면 쏘겠다라고 하는 그런 은행 강도가 아니고요. 길에서 만날 수 있는 그런 강도가 아니라 이 강도가 무슨, 무슨 사람들이냐면은 로마를 위협하는 사람들. 예를 들어서 로마의 반란을 일으키거나 아니면 로마의 중요한 사람들, 예를 들어서 장군, 황제, 귀족 이런 사람들을 암살하려고 온 사람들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을 로마에서는 뭐라고 불렀냐면 강도라고 불렀어요. 로마 말로 시카리오이라고 불러요. 말이 어렵죠? 이제 우리말로 하면은 강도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런 단어라고요. 즉 이스라엘 사람들의 입장에서 또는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이 바라바 같은 사람은 독립운동가예요. 영웅이죠. 근데 로마 입장에서는 테러리스트예요. 일, 일 등급 테러리스트예요. 아니면 암살자, 살인 청부업자. 그러니까 당장 사형시켜 이러는 거죠. 자, 이 중에 누구를 선택할 거냐? 하나는 아무런 죄가 없는 예수님을 풀어줄 거냐? 아니면은 니들이 원하는 죄수를 풀어줄 거냐? 라고 했더니 오른쪽을 선, 자, 이쪽을 선택하고 말았어요. 바라바를 선택하고 만 거죠. 바라바를 풀어주시오! 이 빌라도가 생각한 거죠. 아, 이게 아닌데. 내가 생각한 건 이게 아닌데. 아니, 이 사람이 좀 더 마, 이 사람이 좀 더 많이 좀 사람들의 지지를 받지 않나? 아, 이게 아닌데. 대체 내가 생각한 거하고 너무 다른데? 이 생각이 점점 꼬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자, 잠깐만, 잠깐만. 스톱, 스톱, 스톱. 어, 아니, 내가 봤을 때 이 사람이 제일 잘못이 없는 것 같은데 이 사람을 풀어주는 게 맞지 않겠느냐? 이렇게 빌라도가 계속 설득을 할 때 말이 먹히지 않아요. 계속 사람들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지는 거예요. 석방하라!
석방하라! 이러는 거죠. 점점 높아졌다가 이제 안 되면은 더욱더 큰 반란이 일어나게 생긴 거예요. 사람들이 이제 점점 뭔가를 들고 짱돌을 들고 난리치기 시작한 거죠. 이제 아유 어떡하냐 이제 아유 민란이 일어나면은 나 이제 황제한테 불려가서 이제 발로 차이고 엄청나게 혼날 텐데 아이, 아이 로마 황제한테 혼낼 순 없어. 우리 로마 황제 너무 무섭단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알았어 알았어. 일단 바라바를 풀어주지 라고 빌라도가 결정을 해버린 거예요. 결국 예수님이 어떻게 됐을까요? 예수님이 바라바 대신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어려운 고난과 고통에 들어가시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그렇게 판결을 딱 받고 나서 어디론가 끌려갔냐면 빌라도 집에 있는 어떤 뜰에 끌려갔어요. 이거를 브라이도리온이라고 그래요. 우리 팽이를 한번 전에 한번 해본 친구들은 어디서 많이 들어본 제목인데? 이럴, 이럴 건데 브라이도리온이 뭐예요? 라고 물어본 친구들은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빌라도 집에 있는 어떤 뜰을 말하는 거예요. 거기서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셨거든요. 이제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을 끌고 왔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했냐면은 예수님을 딱 앉혀요. 그리고 엄청나게 때려요. 그리고 붉은 옷을 입힌 다음에 가시관을 씌우, 씌우고 이제 막 비우는 거죠. <laughs> 이렇게 막 비웃고 놀리고 조롱하는 모습을 많이 보였다 그래요. 이때 이 로마 군인들이 뭐라고 했냐면 우리 말씀에 보면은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거 좀 되게 위험 있어 보이잖아요. 평안하시옵소서 이러잖아요. 비꼬는 건가? 근데 실제로 이 로마 군인들이 어떻게 반역자들을 비꼬았냐면은 황제 폐하 만세! 황제 폐하 만세! 황제 폐하 만세! 이러면서 만세! 이러면서 이제 조롱을 했다 그래요. 이게 실제로 로마 군인들이 반역죄를 저지른 죄인들에게 많이 저지르던 거였어요. 즉 예수님한테 이와 같이 똑같은 그런 조롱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가시관을 씌우고 때리고 침뱉고 마지막에 어떻게 하냐면 채찍을 딱 때리는 거죠. 이 채찍이 엄청나게 아픈 채찍이에요. 그냥 맞으면 정말로 죽을 수도 있는 걸 채찍을 몇 대씩 맞으시면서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시기 시작했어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는 예수님이 아무런 죄도 없이 사람들에게 죄인 취급을 받으신 거예요. 그것도 일 등급 테러리스트 취급을 받고 로마 군인들에게 엄청나게 모욕을 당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매를 맞고 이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기 직전인 거예요. 예수님은 왜 그렇게 했었을까요? 도대체 왜? 예수님은 왜 이런 고통을 당하셔야만 했을까요? 왜? 이 고통을 누가 당했을까요? 아마 사형수들이 많이 당했을 거예요. 특히 로마의 반란을 일으킨 사형수들이 많이 당해야 되는 형벌인데 예수님은 아무런 죄도 없었고 이거를 로마 총독도 알고 있었거든요. 나도 알고 있는데 대체 예수님은 도대체 왜 이 형벌을 당하셔야 됐을까요? 그리고 아무런 저항도 없이 아무런, 보통 사람은 도망갈 수도 있잖아요. 도망도 가지 않고 예수님은 그 고통을 모두 다 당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우리의 죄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가 치룰 수 없는 죄값을 예수님께서 홀로 치르시기 위해서 그 어려운 고통을 당해내신 거예요. 우리가 죄를 언제부터 지었냐라고 물어보면 우리는 꼭 창세기로부터 시작을 해요. 창세기에 우리 아담과 하와 이야기 기억하죠? 아담과 하와가 누구의 꾀에 빠져가지고 선악과를 먹게 되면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어요. 우리 이거 알고 있죠? 그죠? 이거 모르는 친구들은 창세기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그래서 하나님께 죄를 짓고 하나님과 멀어지고 우리는 그 죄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누구를 보내셨냐면 하나뿐인 아들이신 예수님을 보내셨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구원하기 위해서 지금 이 시간에 이 고통을 모두 감당하신 거예요. 얼마나 힘든 고통이요. 누군가 내 옆에서 마시! 이렇게 한다고 생각해봐요. 저 같아도 주먹이 날라오겠죠. 그죠? 아니면은 엄청나게 위험한 그런 못이나 유리 조각에 박힌 채찍을 제가 맞는다고 생각해봐요. 나 같으면 도망가겠어요. 그죠? 빨리 도망가야 돼. 죽기 싫으면 도망가야 돼요. 줄행랑을 쳐야 된다고. 이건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런 수많은 고통과 모욕을 예수님께서는 도망가지 않으시고 모두 다 감당해내셨어요. 그만큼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셨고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고통을 참아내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목이 모욕을 참아내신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정말로 아무런 죄가 없으셨고 그 누구보다 완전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자 완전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마음으로 그 죄에 대한 대, 그 죄에 대한 대가를 모두 치르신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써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셨잖아요. 그죠? 우리가 매 사순절마다 아니면 우리 고난주간, 부활절마다 우리 이 말씀을 나누지만 정말로 예수님이 어떤 고통을 당하셨는지는 우리가 정말로 말씀 아니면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당하신 고통을 함께 기억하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구원이 어떤 구원이었는지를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모욕과 고통을 참아내셨던 예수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 우리가 이 사순절에 예수님의 사랑을 더욱더 깊이 알고 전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 함께 기도하고 말씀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오늘은 예수님께서 빌라도의 뜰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모욕을 당하셨던 그 순간으로 우리가 들어갔어요. 우리 모두가 견디기 어렵고 도망가고 싶고 때로는 저항하고 싶은 이 고통을 예수님께서는 홀로 참아내셨어요. 아무도 예수님의 편이 아니었고 아무도 예수님의 옆에 누군가가 도와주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것을 감당하시고 그 고통을 스스로 예, 당하셨어요. 그만큼 우리 모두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스스로 혼자서 치르시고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셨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을 배우고 기억하고 나눌 수 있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예물 드리는 시간이에요. 우리 다 함께 귀한 예물 드립니다. 찬양하며 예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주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향기롭게 전해지고 주의 이름이 필요한 곳에 아름답게 전해지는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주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향기롭게 전해지고 주의 이름이 필요한 곳에 아름답게 전해지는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하나님께 기쁨이라.
봉헌 기도 드리도록 할게요. 두 손을 예쁘게 모으고 두 눈을 감고 날마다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모아 귀한 예물을 드렸습니다. 이 예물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사용하여 주시고 드리는 손길에 복을 더하시어 건강과 사랑이 우리의 삶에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것이 날마다 가장 좋은 것임을 고백하게 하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고백하고 목사님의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자, 축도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축도도 기도니까요. 우리 기도할 때는 눈을 꼭 감고요. 예쁜 손 이렇게 모으고 기도를 해야 되겠죠. 축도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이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언제나 지혜로 가르쳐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수많은 고통과 모욕을 참아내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셨던 것을 우리가 마음속으로 기억하고 그 사랑을 나누겠다고 다짐하며 돌아가는 우리 신촌교회 어린이부 친구들과 우리 부모님과 선생님들 모두에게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